전 별명이 동두천 또라이였다.
동또라면서요, 동또.
그 얘기 많이 유명해요.
아니, 별명을 그거죠.
아니.
이제 저도 제 학년에서 가장 재밌는 친구고 동생도 동생 학년에서 가장 재밌는 친구인데 저희 둘에게도 약간 서로 서로 약간 그런 짓을 장난을 많이 쳤어요.
장난을 좀 많이 쳤어요. 어떤 장난을 쳤어요?
저희 집 이제 빌라였었는데 이제 빌라에 보면 이제 밑에 우유 넣는 통 있잖아요. 근데 이제 열쇠 하나 갖고 가족들이 다 쓰는데 이제 그거를 키에다가 자석을 붙여가지고 그거를 이제 우유통 밑에 이렇게 들어간 다음에 안에 붙이는 거야.
나눠 쓰죠. 네. 넣어서 붙였지.
오, 우와.
그 어느 날 이제 뭐 이렇게 집에 이렇게 있는데 문 동생이 통통통 문 두들기는 거예요. 그래서 순간 딱 든 게, 아, 잠깐만. 제가 지금 문 두들기고 내가 조용히 인기척 안 하면은 손을 넣겠구나. 아, 이때다. 그래가지고 내가 손을 이렇게 쑥 놨는데 쑥 넣어.
키 찾지.
이거를 하기 시작했는데 얘랑 저랑 그걸 한 거의 그러니까 100번 몇 년 동안 그걸 하니까 이제는 어떻게 하냐면은 집에 들어가서 통통통 안 열어 열어 열라고 이러고 한 시간 동안 집에 안 들어가는 거야.
몇 년을 했어요? 몇 년 동안.
열라고 열라고 열어 열어 한 시간 동안 계속 이러고 계속 이러고 있다가 딱 열면은 이러고
정말 그 동토가 맞네요.
대박이다.
서로 이제 놀래키는 걸 너무 좋아하니까 아예 얘를 기절시켜주고 싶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해봐. 이렇게 다리 벌리고 이렇게
바람 보내려고 그랬구나.
세수하고 있는데.
머리 감고 있으면은 이렇게 몰래 가요. 이렇게 몰래 가요. 이렇게
눈은 감고 있는 거야, 거품 때문에.
몰래
몰래 가, 몰래.
이렇게 되는 거지.
대박!
이러면 얘는 이제 막 놀래는 거예요.
그리고 그날 밤 세영 씨는 잘 때 또.
그래서 이렇게 자요.
그렇게 자는 거죠. 너무 좋아가지고.
예. 하루를 마친 느낌.
예, 그러니까.
이런 거.
아니, Yu Jaeseok 선배님도 동생 놀린 적 있으세요?
저는 뭐 예전에 뭐 이제 그게 제 동생이 이제 둘이다 보니까 맨날 자기들끼리만 노는 거예요. 맨날 자기들끼리. 문을 꼭 잠그고.
문을 꼭 잠그고.
아, 솔직히 말하면 뭐 나도 같이 놀고 싶진 않지만 근데 너무 무료한 날 있잖아요. 동생들하고 때로는 좀 어울리고 싶은 날. 굳이 문을 뭐하러 잠궈요. 그러니까 제가 너무 얄미운 거야. 이게 귀로 들어보면은 막 낄낄대고 하하대고 막 너무 화가 나더라고. 근데 동생들이 잠깐 뭐 하러 나가더라고요. 그럼 걔네들이 가지고 놀던 인형이 있어요. 라라미미 토토라고 시리즈예요.
라라미미 토토.
여자 두 명에 남자 한 명. 토토가 남자예요.
아, 바비 인형.
아, 어떡할까. 많이 생각을 하다가 토토를 제가 머리를 빡빡 깎았어요. 그래서 토토 군대 갔다. 복수를 제가. 예.
딱
예. 굉장히 너무 얄미웠었어요.
근데 이 정도는 이제 또라이 소리를 못 듣는 게 무슨 컨테이너를 타고 어딜
예.
아,
아, 이거는 또라이보다는 약간 그 세영 형이 예전에 그 별명이 얌생이라는 별명이 있었어요.
갔어요?
제가 얌생이 1, 얌생이 2.
1, 얌생이 2.
네.
그 저희 집 앞에 그 이제 강변이 있어요. 강변이. 거기에서 이제 뭘 하면 좀 재밌게 놀까 이제 고민하다가 컨테이너 박스 그 있죠, 스티로폼 큰 거 조립식으로 건물 짓 때 그 한 면이야.
그게 한 면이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야, 이걸 타고 놀면은 되게 재밌겠다. 그래서 저랑 세영 형이랑 친구 두 명이랑 긴 나무떼기로 와 이러고 놀는데 배 타고.
긴 나무떼기로 이렇게 해서 막 배 탄 거예요.
근데 저쪽 반대쪽에서 어떤 아저씨가 야 임마 니네 뭐 하는 거야?
주인이 없었던 건 줄 알았는데 그게 주인이 있었던 거예요.
있었구나. 그 차를 타고 이렇게 뺑 돌아오는 게 보여.
이게
우리가 빨리 노래를 져가지고 도망을 갔지. 그때서 또 와!
근데 이제 다리 막 건너고 있어. 막 이렇게 해서 오고 있어.
건너오고 막 우리는 친구랑 앞에 있는데 형이랑 나랑 또 달리기가 좀 느리거든요. 그 친구들은 그냥 달리 빨라서 우르르 지나가고.
돌아가는데 이건 되게 정말 얘랑 저랑 둘 다 얘기한 게 아니고 둘 다 잔머리 각자 한 거예요.
그 얌생이 거기서 우악 달리다가 거기 옆에 이제 그네가 딱 보이는 거예요. 그 달려가다가 저는 그네를 타는 척을 하고 세영 형이 뒤에서 밀어줬지.
이렇게 하니까 아저씨가 야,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이 자식아!
정말 그러고 나서
옛날 코미디, 옛날 코미디.
그 친구들은 둘이 이렇게 멱살 이렇게 잡혀가지고 걔네들 걔네 둘만 온 거야. 형이랑 나랑만 이렇게 얌생짓을 해가지고 안 걸렸던 적 있어요.
둘이 말도 안 했는데 딱
안 했어요.
아, 진짜 그때 호흡은 제 인생에 있어서 세 가지 뽑자면 그 호흡이 정말 갑자기 말도 안 했는데
이호비.
야, 엄마 언제 온대?
엄마 못 도와줬어. 이호비.
대박이네.
이게 거짓말이야. 진짜로 실화야, 실화.
자, 예, 좀 충분히 이제 좀 그 원기 회복하셨죠?
다시 앞으로 나왔어요. 다시 앞으로.
아니, 지코 씨 이상형이 glamorous한 여성이잖아요. 그러면 형도 같은 이상형이에요?
일단 베이스는 비슷해요. glamorous는 비슷해요. 베이스는 비슷한데 그 좀 디테일한 거는 좀 다르죠.
저는 일단 건강한 여성분이 좋아요.
아, 헬스 트레이너.
뭐 어떤 분?
네, 헬스 트레이너 분 좋아요. 네. 네, 그러니까 인스타 둘러보기 하면 이제 건강하신 분들 이렇게 많이 나오잖아요.
둘러보는
네, 둘러보기 하면 엄청 많이 나와요.
그래, 맞아요, 맞아요.
그거 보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거 보면 하루 다가.
그러니까요. 근데 하트 뭐를 누를까 봐 되게 조심하면서.
그래, 그거 나
하트 누를까 봐 이렇게 하고 다시 뒤로 가서 누르고 이렇게 이렇게 하거든요.
조심해야 돼요. 조심해야 돼요.
네, 맞아요.
저 예전에 한번 양세찬 씨 때문에 엄청 오해받았잖아요.
왜요?
야, 저 이게 다 있구나.
양세찬 씨가 저한테 그냥 여기 사진 한번 누구 보라는 거여서 왜 그러니까 형한테 소개시켜주면 너무 좋을 것 같다고. 그래서 이분도 그걸 알고 있니? 그러니까 아직은 모르는데 제가 한번 자리를 마련할게요 하고 저는 몰랐어요.
몰라.
그냥 사진만 본 거예요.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확대해 보려고 누르셨다. 세찬이가 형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그 이상한 짓 하고 다니지 말라고. 그래서 내가 뭐 했는데 그러니까 그 여자분이 조심스럽게 세찬 씨한테 갑자기 개그맨 조세호 씨가 자기의 모든 사진에 좋아요를 누르고.
좋아요를 눌러. 그래서 나는 너무나도 무섭다고.
왜 그런 거예요?
아니, 전 몰라가지고 그냥 어떤 보려고 이렇게 누르다 보니까 다
잘못 누른 거야?
계속 이걸 확대하려고 그러면 눌리는 거야.
모든 사진을 다 확대하려고 그랬던 거야.
이렇게 확대하니까.
저도 한 번은 그
지금은 두 분의 여자친구 없어요?
없죠. 없죠.
얘 말은 믿을 수가 없어요.
제가 그 지코 씨가 또 뭐 얘기를 한 게 있대요.
양세형 씨가 뭐 방송에서 막 까불고 막 그러지만 실제로 카메라 꺼지면 뭐 진중하다 못해 섹시하기까지 하다고.
네.
아, 방금 전에도 들어오기 전에 항상 대기실이나 이런 데 있을 때는 되게 조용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네, 그냥 막 이러고 이러고 있다가 오면 되게 그 에너지를 다 쏟아주고 뭔가 충전하시는 것 같아요.
프로죠, 프로.
그리고 의식이 있다고 해야 되나요? 되게 항상 생각 되게 많으신 것 같아요.
좋은 얘기 이렇게 해주세요.
우리 그 친형은 어떻습니까?
우리 형은 형은 이제 카톡할 때 좀 의식이 있어요. 카톡할 때.
톡할 때.
우리 형은 착해요. 형은
아니, 지코 씨, 우리 형에 대한 막 정말 기억에 남는 우리 형이 아 진짜 멋있다 이런 적 없나요?
그건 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학창 시절 때 저는 이제 일본에서 유학을 했었거든요. 형이랑 같이 유학을 했었는데 되게 위계질서가 엄청 심해요.
일본 학교는?
네, 일본 학교 되게 엄청 심했었거든요. 선배님들한테 좀 불려다니고 그랬었거든요. 늘 거의 1순위로.
아, 그래요?
항상 다행히 우리 형도 같이 입학을 해서 저희 형이 동생인 걸 알고 이제 저는.
아, 그럼 형도
제가 다 위에서 다 내가 해결을 하는 거지.
그리고 근데
오더를 때렸구나.
정리를 하고 오더를 때리고. 왜냐면 또 두 살 터울이니까 이 한쪽 밑에 애들한테 오더를 때리면 아, 알겠습니다 형님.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다 부른 다음에 다른 제 친구들 다 불려가고 이제.
괜찮아, 난 너만 안전하면 돼.
아우, 기계적인 멘트.
그 사람들이 때린 것보다 형이 때린 게 더. 그만큼 이제 난 집에서
내 안에 깡패는 친형이었네요.
아, 진짜 그러네.
근데 그런 적도 있어요. 그래서 예, 컴퓨터로 1박 2일이나 뭐 무한도전이나 막 이런 거 한창 유행할 때였어요, 그때가.
네.
그래서 이제 보려고 하는데 무슨 음악 파일이 하나 있어요. 음악 파일을 클릭을 했어요.
근데요.
근데 이게 지금 노래가 자세히 들어보니까 내 얘기야.
가사가?
내용이 뭐예요?
왜 솔직했어? 뭐 이런 거요?
내용이 거의 나의 친형을
해야 할 거야.
박살내버리고
가사가 kill him, kill him.
존재를 부정한다. 약간 이런 느낌이.
아니, 진짜로? 아니, 친형을 디스랩을.
디스가 아니라 죽음을
근데 저는 형을 쓴 게 아니고요.
날 쓴 게 아니야?
저는 그게
친형이라며.
위에 선배?
뭐 형이 그렇게 생각하고 나에 대해서 항상 캥긴 게 있었기 때문에.
아니,
왜냐면요, 저는 이제 저는 이제 고등학생 때부터 고등학생 때 이제 형은 이제 되게 활동적이었고요, 고등학생 때.
오늘 쌈 보겠는데요, 여기서? 주먹다지?
저는 항상 집에 있었어요.
네.
집에서 항상 그냥 음악 듣고 믹스테이프 같은 거 이제 만들고 이러면요. 더 어렸을 때라서 욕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대입해도 약간 조금 말이 되는 상황들이 많았나 봐요.
아, 그러니까 형을 염두에 두고 쓴 곡은 아니에요?
그건 진짜 아니에요.
근데 왜 이렇게 나와 흡사했지?
아, 그러니까 도둑이 좀 해줘졌네.
아니, 그러니까 가수가 아니었어요. 그냥 한 사람이었어요.
사실은 저는 그 당시에 그렇게 많은 관심을 형한테 두지 않았거든요. 이렇게 막
이러면 더 상처지.
오해였다.
지금.
내가
본인이 미안해서 그런 거잖아요. 동생한테 미안하니까 이제 그동안 한 게 있으니까 그런 가사들이 아 얘가 나 때문에 이렇게 느끼나
그렇지.
스트레스 받아 하고.
사과하세요.
사과하셔야 될 것 같은데.
신기한 게 저희 이렇게 둘이 다른 방 썼다 그랬잖아요. 저희는 성인이 되기 전까지 계속 둘이 같은 방이었어요.
저희는 같이 절대 못 쓰는 상황이에요.
왜?
그러니까 저희 형 같은 경우는 에어컨을 틀잖아요, 여름에. 그러면 끄지를 않아요.
그냥 자는구나 그냥.
그래서 심지어 고드름이 생겨요, 이 천장에.
정말 에어컨 때문에 고드름.
네, 진짜 생겼어요. 저 깜짝 놀랐어요.
왜 그러는 거예요? 더위를 무서워해요.
아, 지금 너무 좋아하겠네, 지금.
불가동.
지금 날씨 되게 좋아하겠네.
네. 지금도 창문 열어놔요.
아, 진짜?
네, 창문 요만큼 열어놔요.
진짜?
그러고 이불 덮은다는 거.
아니, 아니, 우리는 추위를 안 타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열어놓고 이거 에어컨 틀어놓고 이게 뭐야?
바보 아닙니까, 바보.
그런 즐거움이 그런 즐거움이 있어요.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게 뭐가 즐거워?
다 벗고, 다 벗고, 다 벗고, 다 벗고 그냥 이렇게 이불만 딱 쓰고 있으면은 여기서 체온이 생겨요. 제 몸에서 체온이 생겨요. 그리고
그게 아니라 창문을 닫고 있으면은 열이 많구나.
야외 취침을 해.
옷을 벗고 자던가 차라리.
텐트 뭐.
그래서 나중에 그 일본에서 다른 집으로 이사할 때 형 방을 아빠가 없앴었어요. 그래서 마루에서 잤어요.
돈 많이
너무 더럽게 쓰고 막 벽지 깨져 있고 막 노랗게 막 붙어 있고 막
아빠가 내 아들이지만 너무 꼴보기 싫어가지고.
나중에
아니 벽지는 왜 까지는 거예요?
예?
벽에다 코딱지를.
벽지는 왜 까지?
아니 그럴 수 있어. 아니야 그럴 수 있어.
아니 괜찮아요.
오늘 여기 의자 밑에도 다 확인해봐요, 여기.
뭔지 알아요.
약간 씨가 한편으로는 참 이게 집안에서 너무 또 때로 불쌍하네, 이게 보니까.
아니, 외모하고 전혀 반대네.
나 살려준다며.
이제 살려주는 거야 지금.
털어놓고 가야죠.
코딱지 기사 날 거예요.
이거 진짜 코딱지는 진짜 아니에요.
얘기해보세요.
아예 어렸을 때 뭐 코딱지야.
아니, 코딱지 뭐 다 누구나. 네.
근데 그래서 아버지는 근데 약간 좀 그래도 너같이 이렇게 착한 형은 없다고 저한테 계속
아빠 그런 얘기 했었어?
지어내면 안 돼요.
그렇지. 그냥 항상 그런 얘기를 했었어요. 근데 저한테. 저는 그거만 믿고 뭐 그걸로 위로 삼고.
그래놓고 방을 없애신 거죠, 아버지?
네, 아버지 방을 없애시고.
그건 뭐 경제적인 상황대로 그러실 수 있죠.
그때 좀 경제적인 상황도 있었어요.
근데 보통 그러면 동생 방을 없애고 근데 형 방을 없애고 집안에 따라 그럴 수도 있죠.
예.
첫째니까 이해해주겠지라는 마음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저희는 이상하게 형이라고 이렇게 돈을 더 주나 이것도 굉장히 형평성이 있었어요.
어떤 면에서 부모님께서 참, 예.
네.
저희는 반대예요.
어떻게 해요?
형이 먼저예요. 무조건 형 먼저. 하지만은 형이 챙겨야 할 건 무조건 동생. 동생에서 맞고 들면 다 형이 해결하고 이런 거였어요. 저희는.
여기는 또 굉장히 또
한국적인 그런 또.
옷은 어떻게 됐어요? 형이 입던 거 물려 입었어요? 아니면 다 똑같이?
그때는 그 사이즈가 똑같아가지고 그 둘이 똑같이
같이 입었어요. 돌려봤어요.
색깔만 다른 거를 사주고 약간 쌍둥이들 입는 것처럼.
그럼 이쪽 말 나오는데 옷 같은 거 어떻게 했어요, 이쪽은?
네?
옷.
옷 같은 거야?
옷은 이제
아, 야, 너 진짜, 이제 나 진짜 죽어.
얘기해봐, 얘기해봐. 뭐 있다,
뭐 있네.
아, 그게 아니라.
뭐야?
저희가 이제 어렸을 때 낙이 엄청 모아서 좋은 거 하나 사고 막 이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한 달 동안 모은 다음에 이제 제품을 딱 사러 이제 간 다음에 집에다 딱 모셔놓는 거죠.
얼마나 기쁠까?
너무 기쁘죠.
다음 날 입고 나가는 거죠, 이제.
아, 그걸 형이?
뭐, 내가 언제 다음 날 입고 나갔어?
거의 항상 개봉은 형이 했어. 그래서 제가 나중에 자물쇠를
아, 옷장에다가.
그걸 따요.
내가 어떻게 땄어?
형, 그러니까 형이 또 손버릇도 안 좋잖아.
동전으로 따요. 동전으로. 진짜 너무 소름이었어. 어떻게
아, 야, 나 잠깐만, 나 진짜 기억이 안 나.
아, 약간 내용만 들으면 청소년 범죄.
아니, 진짜 기억이 안 나.
잘 풀리면 보안업체에서, 보안업체에 가서.
근데 그 당시에 이제 그런 거 올리면 이제 미니홈피에다 이제 자랑하고 싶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요, 또.
그거를 이제 형이 제 옷을 입고 먼저 해보니까 제가 형 옷을 물려 입은 느낌 있잖아요.
맞아.
그게 네, 제 홈피에 있어야지 그건 제 옷이고 이게 딱 그 당시에 스웩이잖아요.
맞아. 맞아.
그 스웩을 제 낙이었는데 그걸 못했죠.
그것까지 뺏어가니까 좀 그게 화가
그렇죠.
너가 나 살려준다며.
이제 거의 지금 반폭이네요.
주못하지 마.
왜냐면 조금 전까지 나와서 적극적으로 그걸 했는데 그것도 안 보니까 이제 자포자기예요.
자포자기, 지금 놨네, 놨어.
이러면 똑같아져.